손수 저녁 준비를 하는 문호 씨. 대학 때부터 자취생활도 오래 한 터라 요리가 수준급이라네요.
앉아서 기다려. 맛있는 게 해줄게.
예, 아드님이 오늘 맛있는 거 해준다 이렇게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늘은 어머니를 위해 특별히 솜씨를 뽐내보는데요. 당연히 파프리카도 빠질 수 없습니다.
야, 이거 너무 생인데? 엄마, 육회 좋아하지? 육회 좋아하지? 어우, 너무 레어인데? 원래 스테이크 막 이렇게 먹는 거지 뭐. 자, 엄마 먹어보자. 으악.
맛있겠는데. 맛있는 거 내가 시범을 보지.
너무 핏기 많은 거 먹지 말고.
아들이 한 요리니 맛없을 수 있을까요?
응, 응.
괜찮죠? <laughs> 왜 괜찮지? 생각보다 괜찮은데.
단 둘이 하는 조촐한 식사. 여동생이 결혼하고 아버지가 다른 지방에서 일하게 되면서 모자만 남게 됐는데요. 국립대 공대생 출신이었던 문호 씨. 공인중개사를 꿈꾸던 문호 씨는 돌연 꿈을 접고 2013년도에 어머니의 고향인 고성으로 귀농을 했는데요. 지방에서 건축업을 하시는 아버지와 식당을 운영하셨던 어머니. 꿋꿋이 농사를 잘 해내는 아들을 보며 결국 어머니도 아버지를 혼자 둔 채 2년 전 귀농을 했다고 합니다. 엄마가 온 후로 문호 씨도 든든해졌습니다.
파프리카도 많이 먹고 여하튼 힘내자. 이제
응, 알겠다.
그래.
오늘 또 먹었으니까 내일 또 더 열심히 한번 해보자.
그래.
응.
이제 딱 결혼만 하면 되겠다니. <laughs> 응?
갈 수 있도록 노력해볼게.
음.